건강운동은 전신체조, 요가, 감각운동 등의 활동을 통해 어르신의 체력을 증진하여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신체 프로그램입니다. 인지교구는 자체 개발한 시니어 전문교구를 활용하여 인지능력을 자극하고 창의성을 증진하는 사고력 프로그램입니다. 수공예는 미술, 공예활동 등을 통해 어르신의 미적 감각과 손 근육을 발달시키며 감정을 치유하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돕는 표현 프로그램입니다. 음악율동은 즐거운 음악에 맞춰 노래를 부르고 율동을 하며 우울감을 감소시키고 능동적인 동기를 부여하는 활력 프로그램입니다. 사회적응훈련은 안전생활, 공공기관 이용, 스마트폰, 키오스크 활용 등을 통해 어르신이 사회 속에서 불편함 없이 살아가도록 도움을 주는 훈련 프로그램입니다. 전래동화는 전문 작가와 성우가 참여하여 제작한 전래동화를 보며 감정적 즐거움과 여유를 느끼고 사자성어를 통해 생활을 되돌아보는 독서 프로그램입니다. 특별한 날은 우리나라 절기, 공휴일 등의 특별한 날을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며 어르신의 의사소통 능력과 사회적 관계성을 증진하는 주제 확장 프로그램입니다. 회상은 우리나라 전통, 옛날 물건, 추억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며 어르신의 기억력과 심리적인 안정감을 증진하는 정서 프로그램입니다. 두뇌훈련은 시지각력, 판단력, 집중력, 기억력 등의 문제를 푸는 활동을 통해 두뇌 활성에 효과적인 치매 예방 프로그램입니다. 집필활동은 한글, 수학, 영어, 한자 문제를 통해 좌뇌를 자극하는 평생학습 프로그램입니다. 정서 지원은 요리, 원예, 시 감상, 일기 쓰기 등의 활동을 통해 어르신의 정서를 안정하고 우울증을 치료하는 힐링 프로그램입니다. 가족 지지는 치매 가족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가족으로서 겪고 있을 어려움을 위로하고 치유해주는 공감 프로그램입니다. 케어엔젤은 어르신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건강증진, 인지중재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